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영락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월 넷째 주 영락 YBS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헌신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삼 부 예배는 교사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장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홍승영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어린 영혼들을 바라보며 헌신하는 교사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 소식입니다. 청년부 수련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청년부를 위해 많은 기도 바랍니다. 유초등부에서 오는 이월 삼일 토요일 문학경기장 눈썰매장에서 친구 초청 축제를 진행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성도님들의 자녀 그리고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격려 바랍니다. 기도의 백도씨, 신앙의 전성기를 회복하라. 신앙의 전성기를 회복시킬 기도의 백도씨 새벽 예배 안내입니다. 일주일 중 하루를 주님께 드리는 전도대별 새벽 예배가 진행 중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새벽 예배를 참석하실 때마다 각 전도대별로 배치된 기도의 온도계를 채워주시기 바라며 기도의 온도를 뜨겁게 하는 영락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감사와 간증이 넘치는 은혜의 자리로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전도대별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 삼 층 대성전에서 각 전도대별 모임이 진행됩니다. 화면을 통해 전도대별 위치를 확인하시고 예배 후 기쁜 마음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와 원로 목사님을 위한 일삼구 기도 안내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락교회와 원로 목사님을 위하여 하루에 세 번 구 분 동안 네 가지 영력, 인력, 체력, 재력을 위하여 계속적인 기도 부탁드립니다. 영락의 성도 여러분, 이천십팔 년 올해 내게 주신 말씀을 잘 간직하고 계신가요? 성경 속에는 우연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한 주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